안녕 친구들, 주식하는 소크라테스 주크라테스야. 오늘은 얘기가 굉장히 길어지고 뭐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한번 해볼게. 여러 가지 생각들, 현재 주식시장에 관련된, 그리고 현재 미국의 상황에 관련된, 그리고 앞으로의 뭐 시, 시, 나의 뇌피셜 시장 전망이라든지 이런 거를 다 다뤄보도록 할 생각이야. 그러니까 그냥 결론만 간단하게 듣고 싶은 사람들은 이 영상을 안 보는 걸 추천해. 그냥 쓸데없는 얘기 씨부렁거리는 거니까. 그래서 <laughs> 한번 해볼게. 일단 타이틀은 위기의 미국으로 정했는데, 현재 미국이 인플레가 안 잡히면서 위기를 겪고 있지. 금리 긴축은 계속해서 단행을 하는데 주식시장은 폭락하고 있고, 이게 어떻게 하냐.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그게 있어. 그러니까 현재 미국 연준이랑 정부는 주식시장을 택하느냐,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살릴 거냐, 아니면 금리를 올릴 것이냐, 이 양자택일의 기로에 있다고 봐. 근데 사람들도 그렇고 보통 전문가들이 다 주식시장의 폭락을 포기하고 금리를 택할 거다. 그러니까 금리 올리는 거를 계속 할 거다라고 예측을 해. 왜냐면 인플레를 잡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하락하든 말든 인플레 잡는 게 지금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는 거야. 인플레 잡는 걸로. 근데 미국의 정치가 주식시장 박살나는 걸 뒤로하고 왜 인플레를 우선순위로 잡았을까 생각해보면은, 이 미국 대다수의 시민들은, 유권자들은 서민이란 말이야. 근데 주식시장에 아무리 미국의 퇴직금이 많이 들어가 있던 간에 결국에 눈에 보이는 물가가 오르기 시작하면은 국민들은 그 현재 정부를 뭐라고 해야 되지? 서포트 할 수가 없어. 지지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정치는 표를 많이 뽑아야 되기 때문에 표를 올리기 위해서는 주식시장의 붕괴를 뒤로 하고 인플레를 잡는 게 우선이다라고 민주당은 생각을 했을 거야. 바이든도 그렇고. 그래서 인플레를 잡기 위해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다 보면 주식시장의 폭락이 필연적인 결과로 귀결이 된단 말이지. 그래서 이 기조는 앞으로 바뀌지 않을 거고, 인플레가 잡히지 않는다면 계속 금리를 더 공격적으로, 더 빨리, 더 높게 올릴 거고, 주식시장은 그에 비례해서 폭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 이거는 가능성의 문제지 확실한 건 아니니까 이런 개연성이 있다 정도로만 어, 인지를 했으면 좋겠고, 인플레가 잡히냐 안 잡히냐는 씨피아이 뭐 이런 지표로 확인이 가능하지만 실시간으로 지금 확인 가능한 지표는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가나 현물가를 보면은 인플레가 앞으로 잡힐 건가 안 잡힐 건가를 볼 수 있는데, 더블유티아이가 지금 백이십 불을 다시 돌파를 했지. 상향 돌파를 해서 쉽게 잡히지 않는 것 같아. 며칠인가, 다음 주인가 며칠 뒤에 바이든이 사우디에 방문을 한다고 하는데 물론 합의가 있었겠지. 근데 어느 정도 규모의 합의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원유를 잡는 쪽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증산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현재 상태에서는 시장에 반영하기란 무리가 있다고 봐. 근데 내 생각에서는 지금 이 현재 미국이 인플레를 못 잡는 이 원유가 가격에 잡히지 않는 본질적인 이유는 결국에는 현재 미국의 패권 위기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요 몇 년 사이에 미국이 중동에서 군대를 많이 뺐단 말이야. 그리고 중국 견제에 거의 몰빵을 때려서 오펙이나 중동에 대한 미국의 영향력이 상당히 감소를, 감소를까 상당히 영향력이 감소했기 때문에 오펙이 통제가 안 되고 있다. 나는 이렇게 상황을 인지를 하거든. 그러니까 미국이 슈퍼파워였을 때는 중국 견제를 좀 가볍게 하면서 오펙을 통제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석유나 이런 원자재에 대한 통제가 가능했는데, 코로나 때 미국 셰일 업체도 도산이 나고 가동 중지되고, 그리고 오펙에서도 군대를 빼면서 영향력이 줄고 사우디랑 틀어지면서 원유 통제력을 상당히 많이 상실을 했다. 그래서 예전의 미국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방증이기도 하지 이게. 그래서 사우디에서 만약에 협상을 하게 된다면 나는 바이든이 많은 것을 내어줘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예상을 해봐. 그래서 뭘 내어줬을까 하고 뇌피셜을 때려보니까 <laughs> 일단 바이든이 그 친환경 정책을 되게 밀고 있잖아. 그래서 그 친환경 정책의 페이스를 늦추는 쪽으로, 그러니까 원유 가격을 지금 백이십 불에서 뭐 칠십 불, 팔십 불 때까지 떨구되 그거를 더 떨굴 수 있는 친환경, 친환경 기조의 정책을 페이스를 늦춰라 라는 사우디랑 협상이 있었던지, 아니면 미국의 셰일가스 업체를 공격적으로 증설하지 마라 라는 협상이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 이거는 뭐 전문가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상상력을 동원해서 생각해 봤을 때 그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봐. 그래서 이거 공유하고 또 다른 수다 떨 내용은, 아, 그리고 내가 전에 그 영상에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상당히 있어 보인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지표가 십육 일 아홉 시 삼십 분? 오전인가 오후인지는 모르겠네. 이렇게만 적어놔서. 근데 그때 실업수당 청구 지표가 나와. 그래서 그 지표를 확인하면 내가 말했었던 그 layoff 정리해고가 늘어나면서 실업률이 올라가는 거를 올라갔나 안 갔나를 확인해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해. 그래서 그거 확인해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정유주를 추천해 주는 사람이 있는데, 아, 정유주가 가치 대비 싼 거는 인정. 근데 반도체 주 꼴 날, 반도체 주에 투자하는 그런, 그러니까 반도체 주에 투자하고 실패하는 꼴이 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 왜냐면 반도체주도 실적이 잘 나와서 싸다 싸다 그러고 샀는데 저퍼, 그러니까 P ratio가 주가 수익 비율이 낮아서 샀는데 그게 고점인 때가 굉장히 많거든. 그래서 정유주도 그런 꼴이 날 수 있으니까 진짜 잘 아는 사람만 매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우려 깊은 생각을 해봐. 근데 나는 정유주는 잘 몰라가지고 오르든 내리든 안 살려고. 그래서 어, 시장 전망이나 이런 걸 한번 공유를 해보고 싶어서 영상을 찍었고 되게 두서없긴 했는데 결론을 정리하자면 이거지. 실업률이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는 십육 일 아홉 시 삼십 분 실업 청구 건수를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리고 어, 미국의 패권 위기임을 방증하는 원유가 원유가에 대한 통제력 약화가 미국이 금리를 올린다고 해서 안 잡힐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인다. 그런데 사우디와 합의를 통해서 친환경 정책이나 그런 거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잘 봐야 된다. 만약에 친환경 정책 기조를 페이스를 늦게 가져간다고 하면 테슬라나 뭐 그 솔라 업체들 있지. 그런 엔페이즈나 이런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봐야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최근 그 한국경제신문에서 나왔던 기사가 뭐냐면 유럽이나 미국에서 친환경 정책 속도를 늦출 수가 있다. 왜? 친환경 정책에 필요한 그 이 차 전지를 생성하는 생산할 때 필요한 소재인 희토류가 중국에서 엄청나게 많이 생산, 생산이 되거든. 그래서 중국이 희토류 패권을 이용해서 입김을 입김이 굉장히 세지고 다른 나라들이 중국에 휘둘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러시아가 석유나 천연가스로 세계를 쪼물딱쪼물딱 거리듯이 중국이 그럴 여지가 있어 보인다. 그래서 그 친환경 정책 기조를 상당히 늦추면서 하이브리드로 가다가 천천히 친환경으로 가자는 목소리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그것도 한번 유심히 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지금까지 뭐 재밌게 봤으면 구독 부탁하고 다음에 또 보자고. 빠이.